여기 보면 꽃들이 말하는 거가 나오거든요. 혹시 꽃하고 얘기하시는 분들 계세요? 예, 있으세요? 아, 그러시구나. <laughs> 예. 그래서 그 우리 왜 예전에는 그냥 그런 얘기들 많이 하죠. 이제 동물은 자기가 아픈 거를 표현할 수 있잖아요. 소리를 내잖아요. 그러면 어, 동물은 그걸 자기 거를 표현할 수 있으니까 그 동물은 존중해야 될 것 같고 한데 식물은 어떻게 해요? 식물은 우리가 꺾거나 뽑거나 뭐 해도 아무 소리를 못 내죠. 그러니까 식물에 대해서는 그냥 그래도 그 아무것도 못 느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요즘에는 어떻게 얘기를 해요? 식물도 그런 걸 다 느낀다고 이야기를 하죠. 그래서 어, 식물이라는 것이 이제 좋은 음악을 들려주면 또 더 잘 자라고, 예. 그런 얘기 하잖아요. 뭐 물도 우리가 거기서 뭐 사랑해, 좋아해 뭐 이런 얘기하면은 물 분자가 굉장히 뭐 그 깨끗하고 그 이제 뭐라 해야 되나, 우리 건강에 좋은 물 분자 형태를 띠고 있는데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욕을 하거나 하면은 뭐 그게 흐트러지고 뭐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. 그러니까 사실은 뭐 진짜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어 우리가 그런 뭐 생명체, 뭐 무생물이라도 어 우리에게 굉장히 다 소중한 것들이기 때문에 그걸 함부로 대하면 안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해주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여기서도 어 꽃들하고 앨리스가 대화를 나누는 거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어 여기 오니까는 꽃들이 다 말을 하고 있어서 어, 꽃들은 다 말할 수 있니? 그랬더니 너만큼이나 잘하지. 그래서 아마 더 크게도 말할 수 있을걸. 근데 우리가 먼저 말을 거는 거가 예의가 아니라서 얘기를 안 한다 그랬어요. 그래서 이 앨리스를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먼저 말을 걸어주면 꽃들이 아마 대답을 해줄 것 같아요.